오늘의 이슈입니다. 울산시가 2018년 추기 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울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통통 육아 콘서트 2018 투맘쇼 시즌2를 개최했습니다. 문화예술의 도시 울산에서 처음 열린 한 음악축제의 현장을 이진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다시 뛰는 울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엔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울산시가 지난 9월 28일 울산향교 대성전에서 송철호 시장, 유림, 시민 등 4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8년 추기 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제관은 초헌관 송철호 시장, 아헌관 유림 김걸호 씨, 종헌관 유림 박수종 씨, 분헌관 유림 박효길 씨와 안봉원 씨가 맡았으며 의식은 점시진설, 초헌, 아헌, 종헌, 분헌, 음복, 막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석전대제는 중국 성인 5위와 송시열 등 우리나라 현인 18위를 모시는 제사의식으로 지난 2007년부터 공부자의 기신일을 양력으로 환산한 5월 11일에 춘기석전을, 탄강일을 양력으로 환산한 9월 28일에 추기석전을 봉행하고 있습니다. 울산향교에는 공부자를 비롯해 5분의 성인과 송조이현, 설총, 최치원, 안유, 정몽주 등 우리나라 현인 18분 등 25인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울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오는 10월 20일 오전 11시와 오후 2시 등 2회에 걸쳐 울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대강당에서 통통 육아 콘서트 2018 투맘쇼 시즌2를 개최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개최되는 이번 공연은 양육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투맘쇼 맘통령팀의 토크쇼 꽁트, 퀴즈쇼, 뮤직비디오 상영 등으로 다채롭게 진행됩니다. 울산 관내 만 5세 이하의 자녀를 둔 부모 등 양육자 300명을 대상으로 육아 경험에 대한 소통 기회를 통해 양육 스트레스 해소와 행복한 육아 환경 조성을 위해 마련되며 공연 관람은 무료입니다. 10월 1일부터 10월 19일까지 울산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우라이랑 홈페이지를 통해 선착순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편 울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이번 공연 외에도 울산 관내 만 5세 이하 자녀를 둔 가정의 양육 및 육아를 지원하기 위해 장난감 도서관, 그림책 도서관, 놀이체험실, 상담치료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매월 어린이 문화 페스티벌을 통해 다양한 이벤트 및 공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시정 소식 브리핑 라인뉴스입니다. 울산박물관이 시민들의 전시 만족도 증진 및 전시 주제의 다양성 제고를 위해 타는 이정의 묵난도, 박은식의 한국 독립운동 지혈사, 술재 변박의 송화고승도, 개해 금호개첩, 경신 금호개첩, 북서 누선도 등 총 6점의 유물을 구입했습니다. 울산시가 2018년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보조금 지원 사업을 위한 추경 예산 8억 400만 원을 확보해 하반기에 추가로 500대 규모의 조기 폐차를 추진합니다. 조기 폐차 대상 차량은 2005년 12월 31일 이전에 제작된 경유 자동차 중 울산시의 2년 이상 연속 등록, 보조금 신청일 전 6개월 이상 보유 등으로 신청 방법 및 구비 서류 등 자세한 사항은 울산시 누리집에 게재된 공고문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울산시와 울산과학기술원이 게놈코리아 울산 프로젝트 2차 연도사업 참여자 300명을 선정했습니다. 이는 게놈 해독 단가 하락으로 당초 계획보다 100명이 더 선정됐습니다. 게놈코리아 사업의 1단계 목표는 희귀질환과 암의 유전적 다양성을 비교할 수 있는 최소 10,000명의 대조군 게놈을 해독하는 것으로 울산 10,000명 게놈 프로젝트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지방세 관련 납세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고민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방세 납세자 보호관의 주요 업무는 지방세 관련 고충 민원 처리, 세무 상담, 납세자의 권리 보호 등으로 상담이 필요할 경우 지방세 부과 제척기간 종료일로부터 고충 민원은 90일, 권리 보호 요청은 6개월 전까지 우편 또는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지난해부터 처용문화제와 분리돼 독립적인 음악축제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월드뮤직 페스티벌이 지난 9월 2일 화려한 라인업과 무대 구성으로 방문객 5만여 명의 마음을 울리는 축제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울산은 문화예술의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그에 힘입어 또 하나의 음악축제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바로 지금 이진영 리포터가 소개해드립니다.
따다라다라다라다. 여러분은 이 음악하면 어떤 도시가 좀 떠오르세요? 천혜의 자연경관을 보유하고 또 대표적인 공업도시로서 자리 잡고 있는 울산이요. 이제는 음악을 대표할 수 있는 도시로 성장하기 위해서 울산에서 유일무이한 음악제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현장인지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이곳은 울산의 문화예술의 발자취가 담겨있는 울산문화의 중심, 울산문화예술회관입니다. 지금 이곳에는 대한민국의 내로라 하는 작곡가와 연주가는 물론 미디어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했다고 하는데요. 위원장님, 이번 행사가 어떤 행사고 또 어떻게 좀 개최가 됐나요?
네, 이번 행사는 울산의 콘텐츠 개발 목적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실제 울산이 공업도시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문화가 뭐 불모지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요즘 현대는 미디어 쪽으로 발달하기 때문에 공업 발달한 이 도시에서 미디어와 결합돼서 오히려 더 새로운 장르가 더 시너지 효과를 받지 않나 이래 싶어요.
네.
그래서 미디어 아트 작품을 공모도 했고 또 미디어 파사드를 공연하면서 미디어 관련된 예술을 좀 알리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울산을 노래하다라는 슬로건으로 열리는 이번 음악제는요, 울산의 자연과 문화 그리고 역사를 소재로 기악곡과 성악곡, 미디어 아트 퍼포먼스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음악과 무용, 예술과 과학을 접목한 다양한 장르의 예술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음악 축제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 행사를 좀 잘 즐기려면 어떤 프로그램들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
네, 5번 경연 쪽에 보면 5개 부문으로 나누었습니다.
네.
먼저 관현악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악 부분, 가곡 부분, 그 다음 합창 부분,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던 미디어 아트 부분, 이렇게 총 5부분으로 작품을 공모를 했고 총 14작품을 당선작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이제 클래식 쪽 한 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빛으로 노래하다 하는 미디어 아트 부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야외에서 하는 미디어 파사드 부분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 해서 프로그램 구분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올해 처음으로 열린 2018 울산 전국 창작음악제는 기존의 음악제와는 차별화된 21세기의 예술 코드의 현재성과 즉흥성, 그리고 감각적인 경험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또한 조금은 생소한 미디어 아트 예술 분야에 대한 토크 콘서트와 세미나를 마련해 울산 시민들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장을 펼쳤습니다.
여러분은 이 건물벽이 대형 스크린이 되는 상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지금 바로 그 상상이 현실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 건물벽 전체가 대형 스크린이 돼서요, 이 음악과 빛의 향연이 펼쳐지는 미디어 파사드라는 신기술이 적용된 예술인데요. 오늘 여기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거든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번 음악제를 위해 울산음악협회는 심사위원회를 구성해 음악제에 공모한 최종 선정 작품을 결정했는데요. 이번 공모에는 총 28작품이 접수됐다고 합니다. 특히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는 선정된 실내악, 관현악, 독창, 합창, 그리고 미디어 아트 부문 외 총 14개 작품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대무용, 퓨전국악, 예술 융합 토크 콘서트 등 축하 공연과 다채로운 시민 참여 행사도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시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아버님 이제 공연 다 보고 나오셨는데요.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네, 특히 울산을 우리 전국에 알린다는 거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창작 음악제이기 때문에 이런 음악제가 전국으로 확산돼 가지고 각 마을에 각 도시에 창작 음악이 생겼으면 좋겠고, 특히 저는 오늘 간절곶하고 고래, 망부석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좋은 시에다가 좋은 곡을 붙였다는 거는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울산 시립합창단이 그동안에 처음 저를 뵀는데 너무 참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예, 오늘 저는 굉장히 뜻있게 봤습니다.
굉장히 잘 감상하신 것 같아요. 이번 음악제는 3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아쉽게도 20일에 막을 내리는데요. 이번 음악제를 통해서 이 음악을 통한 융합예술을 선도하는 미디어 아트를 많은 대중들에게 알리고 선보이는 그러한 대중문화예술의 장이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앞으로도 울산이 음악과 함께 이 문화예술 도시로서 한 걸음 더 성장하기를 바라면서 이상 현장에서 이진영이었습니다.
문화와 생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울산 거주 외국인 주민의 자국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국가 간 문화교류의 계기를 마련하고자 제11회 세계인의 날 기념행사 및 다문화 축제를 개최합니다. 다자녀 가정 우대 분위기를 확산하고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 2018 임산부와 다자녀 가정 행복한 마당을 개최합니다. 울산 대곡박물관이 오는 10월 6일 제72회 토요 어린이 체험학습 대곡천의 가을 느끼기를 개최합니다. 참가 신청은 대곡박물관 누리집을 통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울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